반갑습니다. 채이은 가족 여러분, OIC 비즈니스 오너 함영섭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벌써 25년의 시작이 끝을 다가가고 있습니다. 25년의 꿈 잘 이루고 있으시나요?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정말 많은 방법을 찾고 또 경험하고 경험을 하고 진행을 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의 꿈을 다시 응원을 드리고 싶습니다. 누군가의 꿈이 시작으로 함께 하고자 하는 꿈이 만들어지며 그 꿈이 모이는 힘은 어마어마하다라는 거죠. 7년 전 저는 이 비즈니스를 선택하고 채이은을 만남의 인연으로 꿈이라는 걸 다시 한번 꾸게 됐습니다. 그 꿈의 시작은 이 지도로부터 시작을 했죠. 전라남도 장성군이라는 조그만 도시에서 꿈을 꾸었습니다. 그리고 그 꿈은 저의 꿈이기도 하죠. 그리고 함께 이루고 싶은 꿈을 갖고자 하는 분들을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수의 엠버서더님, 그리고 박영주 리더님과 함께 채이은의 전국망을 넓히기 위한 그 꿈의 시작을 만들기 시작을 했죠. 그리고 서울, 우리 김재영 리더님과 함께 꿈을 만들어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호영 리더님과 함께 순창을 시작으로 꿈을 이뤄가기 시작을 했죠. 황아랑 리더님과 함께 성주에서 다사 더 확장을 시키는 꿈, 그리고 제주 저희 문태경 리더님, 그리고 장호원 김진주 리더님, 그리고 청주의 김순근 리더님, 함께 꿈을 이루고자 하는 분들과 함께 7년이란 시간 동안에 전국의 채이은의 프랜차이즈를 확장해 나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게 결코 쉬운 꿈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만 모이는 사람들의 힘이 엄청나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됐습니다. 3명으로 시작했던 7년 전 저의 꿈은 7년이 지난 지금 3만 개의 프랜차이즈의 무점포 매장을 주는 힘을 만들어 줬다는 거죠.
이런 꿈들을 갖고 있던 분들은요, 강력한 Why가 있었던 분들입니다. 그 강력한 Why를 통해서 절대 흔들리지 않는 나의 꿈이 생겼고요. 그 꿈을 위한 대가 지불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루고 싶은 간절함 속에 함께 노력하며 성장해 나갔다라는 거죠. 그리고 다시 한번 꿈을 생각해 봅니다. 많은 사람들은 시간적인 자유를 갖길 바라며 좋은 집에서 삶을 살길 바라고요. 그리고 여행을 다니고 싶어 합니다. 저희가 누군가의 만남을 갖기 위한 초석은 잃어버렸던 꿈들을 다시 만들어줄 수 있게 해주는 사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7년이란 시간 동안 많은 분들에게 잃어버렸던 꿈을 찾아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25년 지금도 그 많은 분들의 꿈을 찾아주고 있습니다. 25년 한 해 많은 분들은 꿈을 찾고 그 꿈이 목표를 만들고 최선을 다하는 분들도 있을 것이며 그 꿈이 과연 이루어질까? 라고 생각했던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이 영상처럼 25년 그냥 하셨던 분들도 정말 많습니다. 그 25년에 그냥 했던 분들의 결과죠. 제가 25년에 1월부터 성장했던 분, 다이아몬드 이상의 직급을 달성하신 분들을 쭉 한번 제가 되돌이켜 봤습니다. 장선아 리더님, 이현희 리더님, 문희정 리더님, 김혜진 리더님, 나한숙 리더님, 이일순 리더님, 박주희 리더님, 권도연 리더님. 각자 살아왔던 삶과 방식이 달랐습니다. 그리고 채이은과의 인연을 통해 도전이라는 걸 하게 됐고요. 꿈과 목표를 설정하고 진행을 하게 되셨던 거죠. 다른 사람들과의 시작점은 똑같습니다. 될까? 라는 생각보다는 그냥 하면 되지. 그리고 부딪혀 보는 거지. 그리고 한 달 한 달이 지나면서 점진적인 성장을 통해 25년 한 해에 멋진 꿈과 목표를 이룬 리더님들의 결과값입니다. 그리고 25년 로얄 다이아몬드의 승급을 하셨던 분들입니다. 우리 김가령 리더님, 이나겸 리더님, 김재영 리더님, 그리고 최근에 양경림 리더님. 다이아몬드의 달성 후 또 다른 도전을 통해 성장을 위해 열심히 그냥 했던 분들입니다.
그리고 25년 박영주 크라운님, 그리고 황아랑 더블 다이아몬드님, 그리고 황다영 더블 다이아몬드님, 또 특별히 두 자매분이 같은 직급에 달성을 하셨네요. 25년이라는 한 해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누군가는 멈춰 있을 수도 있지만 누군가는 더 큰 꿈과 목표를 향해 멋지게 도전하셨던 우리 리더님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25년 회사에서는 일본 여행이라는 걸 선물로 주셨습니다. 후쿠오카에 여행을 갔었죠. 공항에 도착을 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저희가 2박 3일이라는 시간 동안 맛있는 것도 먹고 좋은 곳에 가서 구경도 하고 함께 고생했던 노력의 결과 그리고 성취에 대한 노고를 취하했던 일본 여행 정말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작년에는 한국 여행을 갔고 이번에는 또 해외여행으로 점진적으로 저희가 업그레이드 된 모습이죠. 그리고 그 기념으로 저희가 리더님들과 함께 또 다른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한복을 입고요. 같이 쉼을 통해서 명상을 하고 맛있는 음식을 먹고 또 한 번 우리 사업자분들의 성장을 위해 이렇게 모여서 꿈을 만들어보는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25년도 스마일 그룹에서 탑 리치 그룹으로 저희는 또 한 번의 성장을 하게 됐습니다. 스마일 그룹이라는 이름으로 저희는 6년이란 시간 동안에 최선을 다해 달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꿈과 목표를 향해 도전했던 결과 함지훈 앰버서더님과 함께 이루었던 스마일 그룹에서 탑리치 그룹으로의 성장, 또 한 번의 도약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함지훈 앰버서더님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스마일 그룹에 함지훈 앰버서더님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 탑리치 그룹이 존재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함께 또 미래에 대한 계획을 잡기 시작을 했죠. 25년 9월 탑리치 그룹의 창단식이 있던 날 많은 리더님들과 함께 앞으로의 탑리치 그룹의 성장을 위한 계획을 잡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25년 부자클럽의 신설을 하게 됐습니다. 많은 분들은 부자가 되기 위해서 알아보기 시작을 했고요. 그 광주에서의 부자클럽의 시작으로 제주 그리고 서울 부자클럽으로 확대가 되기 시작을 했으며 많은 분들의 모임으로써 많은 직급들의 성장도 함께 했습니다. 그리고 25년 채은의 보상 플랜으로 성공하신 분들의 숫자가 늘어나기 시작을 했고 또 오토십에 대한 연금성 소득에 대한 중요성을 다시 한번 알게 됐습니다. 앞으로 26년입니다. 앞으로 26년은 더 많은 걸 준비하고자 합니다. 저는 처음 부자클럽의 시작을 기점으로 목표를 세우기 시작을 했습니다. 제주, 서울 이 부자클럽의 시스템을 전국의 부자클럽의 시스템을 통해서 같은 시간대 부자클럽의 시행으로 시스템의 완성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고요. 그리고 많은 강사분들의 성장을 통해서 리더의 역량들의 개발 그리고 리더의 숫자들을 확대시켜 나가며 더 많은 부자들이 모일 수 있는 공간들을 마련해주고 싶은 게 저의 또 다른 꿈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26년 오토십 보너스를 통해 진짜 연금성 소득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오토십 보너스를 제가 이해하면서 느낀 건 세상에 이렇게 줄 수도 있을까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이 오토십 보너스에 대해서 제대로 아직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도 꽤나 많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추천을 하지 않고 소개를 하지 않고 오토십의 소개 인프라의 한 줄로 6억 6천만 원의 소득을 주는 회사는 거의 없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26년 이 오토십 보너스로 올바른 모델을 통해 연금성 소득을 창출하는 분들의 숫자를 정말 많이 한번 늘려보고 싶습니다. 지금 저희가 3개월 전 준비를 하고 있으며 꽤나 많은 분들의 오토십 소득이 늘어나고 있는 것들을 보고 있습니다. 26년도는 그 연금성 소득을 통해서 더 많은 분들이 시간적인 자유를 갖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바쁘지만 시간이 촉박해서요, 여행을 갈 수도 없고요, 즐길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채이은의 26년 보상 오토십 보너스와 함께 정말 시간적인 자유를 가져가며 그 자유를 통해 더 많은 분들께 비전을 주는 채이은을 한번 만들어보고 싶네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의 보너스를 통해 26년 500억의 매출을 꼭 한번 이뤄보고 싶고요. 그 500억의 매출에 일조하는 리더가 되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전체 네트워크마케팅 회사의 10위권 안에 진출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정말 26년도에 또 하나의 꿈이자 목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26년 채이은의 더 많은 생활용품들의 출시로 안정적인 매출과 소비자들의 확대 그리고 더 큰 재구매를 통해서 소득의 안정성을 가져갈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게 저희 26년도의 목표이자 꿈입니다. 부자가 되는 방법은 간단하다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해주면 됩니다. 그게 바로 가치를 창출하는 것입니다. 로버트 기요사키가 했던 말인데요. 이 문구를 보면서 느낀 건 채이은은 다른 사람들의 건강의 문제 그리고 피부의 문제, 앞으로 노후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도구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그 가치를 창출하며 함께 성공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숫자를 넓혀 나가는 그런 채이은의 문화를 만들어 보고 싶은 게 또 다른 꿈이기도 합니다. 하늘은 성공할 사람들에게 고통을 먼저 준다라고 합니다. 25년도 많은 분들이 도전을 하고 또 많은 실수와 실패들을 겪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게 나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내가 앞으로 더 좋은 성공할 수 있는 그 문을 열어줄 수 있는 과정에 있다라고 생각하면 어떨까요?
그 과정들을 잘 이겨내면 여러분들의 26년도는 더 좋은 미래, 또 행복한 미래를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25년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남은 기간 여러분들 잘 버티시고 그 도전을 또 해보시고요. 그리고 26년도 더 멋진 미래를 위해 준비하시는 리더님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25년 응원을 하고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26년도 여러분들의 긍정적인 미래, 꿈을 늘 응원하고 앞에서 끄는 리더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멋지게 도전하신 리더님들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